꽁하 꽁설입니다. 다음 주에 MVP 개선이나 베히모스 출시가 남은 만큼 이번 주에 큰 업데이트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돌아온 아트 공모전과 Dear Friends Sounds of 로스트아크라는 타이틀로 전국 투어 콘서트 예매 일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짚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는 로아 공모전입니다. 로아 공모전은 대대로 아바타, 탈것, 펫 세 가지 분야로 나눠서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략적인 진행 과정은 먼저 작품을 제출하는 응모 기간으로 4월 10일부터 4월 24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4월 24일부터 5월 1일까지는 일주일간 유저들의 좋아요 의견을 취합해서 선호도를 파악합니다. 이때 좋아요 숫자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되게 된다고 하지만 약간의 TMI를 하자면 로스트아크에서 구현이 가능한 것인지 이 부분도 중요하게 살펴보는 것 같으며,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속한 길드원을 통해 여론조작을 해서 참지 못한 길드원이 결국 폭로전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에도 걸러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한 로스트아크가 성인 게임이라 꽤나 많은 노출이 허용이 되는 게임이긴 하지만 진짜 너무 과도한 경우에도 걸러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디자인만 봐도 엔간한 노출은 다 가능한 만큼 반창고만 올려둔다든지 그러지 않는 이상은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5월 8일부터 본선 투표 기간을 가지게 되며 여기서 1위한 작품만 로아 6주년 아바타로 나오게 되며 출시 기간은 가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입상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금손 칭호를 수여하게 되며 최종 수상작은 5월 29일에 발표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로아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공연의 경우에는 서울, 대전, 부산, 대구, 광주 이렇게 5군데에서 진행하게 되며 서울의 경우에는 약 1300석 규모였으며 부산의 경우에는 약 1100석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공연 아티스트로 소개된 분은 로아온에서 많이 뵀던 기타리스트 정성화님과 이번에 윈터 쇼케이스에서 모습을 보이셨던 피아니스트 유나이님이 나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티켓 비용은 R석 5만원, S석 4만원, A석은 3만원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티켓 판매 날짜는 위와 같은데 스페셜 기프트 선물로 장패드와 키링, 에코백, 포스터 등등 값어치를 생각한다면 사실상 공짜로 가서 추억을 쌓고 온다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빠빠롱!